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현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방면에서 굉장히 핫한 고든램지 버거를 다녀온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대기가 굉장히 길고 예약이 어렵다고 소문이 자자하죠. 고든램지 버거 여러분과 함께 보기 위해서 촬영을 해왔습니다. 우선 테이블 세팅부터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트러플 mac and cheese 크로켓과 포레스트 버거, 아메리칸 버거, 트러플 파마산 fries, 바닐라 쉐이크까지 주문을 해봤는데요. 바닐라 쉐이크와 mac and cheese 크로켓이 제일 먼저 준비가 되었는데요. Mac and cheese 크로켓을 먹어볼게요. 정말 바삭바삭한 튀김 안에 짭짤한 mac and cheese가 가득 들어가 있어서 환상의 조합이고 정말 맛있었는데요. 같이 나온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새콤하기도 하면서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원래 mac and cheese가 조금 느끼한 편이잖아요. 그런데 고든램지 버거의 mac and cheese는 제가 세 개 정도 먹었는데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다음은 아메리칸 버거와 포레스트 버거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일단 비주얼부터 굉장히 눈길을 사로잡는 버거들이었는데요. 아메리칸 버거를 먼저 먹어봤어요. 일단 번을 버터에 바삭하게 구워서 버터의 풍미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번만큼이나 두툼한 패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패티와 치즈가 잘 어우러지고 피클과 토마토까지 더해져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포레스트 버거도 먹어봤는데 루꼴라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신기한 버거였어요. 루꼴라와 후라이가 들어가 있었고 안에 들어있는 식재료들이 간이 강한 편이 아니라서 자극적이지 않고 약간 건강한 맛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트러플 프라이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프라이에다 밀크쉐이크를 같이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다고 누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 저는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그냥 먹는 게 훨씬 맛있었어요. 일단 트러플 프라이가 트러플 향이 확 나면서 소스도 트러플 아이올리 소스를 준비해 주셔서 찍어 먹으니까 훨씬 더 트러플의 풍미를 느낄 수 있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짧게나마 고든램지 버거를 다녀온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가격에 비해서는 분위기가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손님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가격의 분위기를 느끼면서 여유롭게 식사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버거의 맛이 독특하기도 하고 고든램지가 워낙 핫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경험 삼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